안녕하세요. 재밌는 역사티비 재역사티비입니다. 오늘은 갑신정변에서 숨겨진 주역에 대한, 숨겨진 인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위에 지금 나오는 사진이 박영효, 김옥균 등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갑신정변의 주역들입니다. 그러나 갑신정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궁녀가 존재했다고 하는데요. 그녀는 바로 고대수라고 불렸던 인물입니다. 그녀의 본명은 현재 전하지 않습니다. 그녀는 남성과 같은 큰 체격, 큰 체격을 가지고 있었던 궁녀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그래서 중국의 수호지에 나오는 여걸, 고대수라는 별칭이 붙었다고 합니다.